정성을 다하는 방송, 여러분의 진주문화방송입니다. HLAk.
선명한 자연색 금성칼라tv하이테크.
선명한 자연색 금성칼라티비 하이테크 금성사 제공시보 일곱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비씨 저녁 종합뉴스.
주식회사 진로, 한일합섬, 한국후지필름, 주식회사 금성사 공동 제공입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개각을 계기로 깨끗하고 책임지는 정부를 만들자고 강조했습니다.
국무회의는 내무부의 야간 통행금지 계획안을 접수했습니다.
치안본부는 통금 해제에 대비한 비상근무령을 내렸습니다.
전국 주유소들은 평일은 물론이고 공휴일에도 기름을 이십사 시간 동안 팔게 됐습니다.
문교부는 교비수 축소를 중심으로 한 유치원에서 고등학교까지의 새 교육과정을 확정지었습니다.
경찰 고위 간부에 대한 인사가 단행됐습니다.
주한 미군은 전자정보부대를 신설하는 등 전력 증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미국의 종용에 따라서 한국과의 경제협력 문제를 빨리 매듭지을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폴란드 계엄당국은 억류 중인 노조 지도자들을 서방으로 추방하는 문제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난로를 잘못 취급하여 불을 내서 국민학교 건물을 타기한 교장과 일직 교사 등 세 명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 이상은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